안녕하세요. 세품글로벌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요리사를 초청하는데 국내 사업장 면적의 최소 요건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오늘은 사업장 면적의 최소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중국 식당은 사업장 면적이 최소 200제곱미터 이상이 있어야 되고 연간 부가세 500만원 이상, 내국인 고용인원은 3명이 되겠는데 고용보험 가입자 명부에 3개월 이상 등재된 국민, 화교 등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식당은 사업장 면적이 60제곱미터 이상, 연간 부가세 300만원 이상, 그리고 내국인 고용인원은 2명이 되겠습니다. 안산 다문화 마을 특구식당은 사업장 면적은 30제곱미터 이상, 연간 부가세는 200만원 이상, 내국인 고용인원은 한두 명으로 면적 151제곱미터 이상, 부가세 750만원 이상 시에만 적용이 되겠습니다.